이것은 경기도 시화에 위치한 중고차 경매장. 깔끔하고 스마트한 느낌의 장내가 여느 중고차 경매장과는 다른 이미지를 주는데,
네, 현대글로비스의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은 다양한 사업을 통해 고객의 글로벌 경쟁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현대글로비스의 차별화된 유통 서비스로 우리나라 중고차 거래 문화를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지난 12년간 현대글로비스가 쌓아온 선진화된 유통 서비스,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국내 최대 규모의 최첨단 경매 시설을 갖추었으며 차량에 대한 철저한 성능 점검을 통해 중고차 시장의 신뢰를 쌓아가고 있다. 여기서 다가 아니다. 고객 최우선의 가치로 차별화된 유통 서비스를 제공하는 현대글로비스.
글로비스가 계속 있음으로 해갖고 뭐 중고차 시장이 좀 더 활성화되고 저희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게끔 앞으로 뭐 계속 좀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2001년 경기도 분당의 중고차 경매장을 시작으로 경기도 시화와 경남 양산에 각각 문을 열어 현재 전국 세 곳의 중고차 경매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현대글로비스 중고차 경매의 강점은 고객이 모바일과 인터넷 그리고 현장 경매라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쉽고 빠르고 안전하게 차량을 매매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경쟁 입찰이라는 경매 방식으로 차량이 매각되어서 높은 가격으로 차량을 판매할 수 있고 경매장에서 직접 차량 명의 이전부터 대금 입금까지 관리를 하기 때문에 믿고 맡기실 수 있습니다. 향후 현대글로비스 중고차 사업은 전국 네트워크망을 강화하여 중고차 선도기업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하고 고객이 안심하고 차량을 매매할 수 있는 중고차 유통의 선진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가격 경쟁력, 신뢰성, 공정성, 편리성을 제공하며 고객 중심의 선진화된 중고차 경매 시스템을 구축해왔다.